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개혁주의 영성신학 22강 시작하겠습니다. 어느 사이 22강째 되었습니다. 오늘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 칼빈의 기도론인데요. 칼빈의 기도론을 우리가 공부한 이유는 기도는 하나님과 교제, 기도를 하나님과 교제로 보면서 칼빈의 영성, 곧 칼빈의 경건 영성을 돌아보기 위함입니다. 지난 시간에 칼빈의 그 기도론의 다양한 방법들을 배웠고요. 오늘은 이 성령의 역할입니다. 기도에 있어서 성령의 역할을 칼빈은 굉장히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칼빈이 기도에 있어서 성령의 역할을 매우 강조한 이유는 그 당시 시대적 배경, 캐톨릭에서 기도할 때요, 여러분 생각나는 게 뭡니까? 기도할 때 생각나는 것은 고해성사잖아요. 자신의 죄, 자기들의 허물, 자신의 부족함을 고백함으로써 죄 용서를 받을 수 있다고 하는 잘못된 기도론을 칼빈은 인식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칼빈이 기도에 있어서 성령의 역할을 다룰 때 기도론 1장 1절, 기도론 첫 장 1절에서 가장 먼저 다뤘던 게 양자의 영, 이걸 다루고 있어요. 칼빈에 따르면 이 양자의 영을 받은 자, 양자의 영, 곧 뭡니까? 성령. 성령을 받은 자만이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다 하는 주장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도론을 처음 시작할 때 첫 장 1절에서 양자 영을 다루면서 성령의 역할을 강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기도에 있어서 성령이 아니면 도무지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없고 입을 벌려 기도할 수 없다는 것이었죠. 칼빈에 있어서는 이 기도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그 원동력, 첫 출발선, 그 동력이 바로 성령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었던 것도 이 성령의 역할로 인해서 아바, 아버지라 이렇게 부를 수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는 우리의 결단과 우리 의지로, 우리의 다짐과 우리의 각오로 기도할 수 있다고 어쩌면 착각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기도에 대해서 대단한 결단을 합니다. 금식도 작정합니다. 그리고 산기도도 작정하고 철야도 작정합니다. 그런데 아무튼 이 모든 기도에 대한 첫 동력은 성령께서 도움을 주셔야 한다라고 주장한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쉽게 말하면 기도에 있어서 성령의 역할, 칼빈이 주장했던 것입니다. 칼빈은 이 성령의 도우심이 아니고는 기도의 출발이 가능하지 않다. 기도, 출발선, 출발은 성령의 도우심으로부터 시작한다. 지금까지 우리가 배우고 듣고 알아온 내용입니다. 성령의 도움이 아니고는 기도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기도의 출발선이 이 성령의 도우심이라고 주장하면서 동시에 기도 진행 역시 성령의 도움이 아니고는 기도를 진행할 수 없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거하신 성령님의 도우심이 아니고는 기도를 출발할 수도 없고 그리고 기도를 진행할 수도 없다라는 것이, 너희 안에 거하신 성령이 아니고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고백할 수 없느니라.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심으로 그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고백할 수 있도록 해주고, 그 성령께서 우리에게 기도를 출발하게 해주고 그리고 기도를 진행할 수 있도록 해주신다. 이것이 바울의 사상이고 곧 칼빈의 기도론에 있어서 핵심 역할이었습니다. 더군다나요, 칼빈은 성령님께서 기도하는 법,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주지 않으면 위험에 빠질 수 있다라고 강조를 하고 주장을 했습니다. 성령의 도우심이 없이는 우리가 입술을 열어서 기도하는 건 매우 위험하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철저히 칼빈은 성령님의 역할을 의지하고 믿고 또 선포하고 신뢰했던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칼빈을 가리켜서 성령의 신학자라고 말한 학자들도 있어요. 성령을 대단히 강조했습니다. 이게 개혁주의 성령론이죠, 사실은. 칼빈주의 성령론이에요. 칼빈은 얼마나 성경에 나타난 모든 성령의 역할을 준비해서 아마 이런 기도론에 있어서 성령의 역할을 강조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특히 칼빈은요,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열정을 가지고 열심을 갖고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 열심, 열정. 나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뜨거운 마음으로 기도하고 열정적으로 기도하고 오랜 끈기를 가지고 기도한 모든 것들이 칼빈처럼 성령께서 도와주셔야 가능하다. 이것을 믿고 있습니다. 성령의 도우심이 아니고는 기도를 출발할 수도 없고 진행할 수도 없고 뜨겁게 기도할 수도 없고 열정적으로 인내하면서 끈기를 가지고 기도할 수가 없다는 것이에요. 얼마나 칼빈이 기도론에 있어서 성령 역할을 강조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성령의 감화, 감동, 역사가 있으므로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를 효과적으로 드릴 수 있다라고 주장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칼빈은 우리가 노력할 때 성령께서 그것을 외면하거나 모른 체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노력하려고 마음의 결단을 하고 마음의 소원을 품고 하나님 앞에 나가려고 하면, 기도해야 되겠다고 결심을 하면 성령께서 힘을 북돋아 줘가지고 기도할 수 있도록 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 성령께서 우리를 직접 자유자재로 이끌어 가시도록 순종하고 성령님을 높이고 성령을 의지하고 따라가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당시에 칼빈이 당시 로마 캐톨릭에서 이루어졌던 그 기도가 얼마나 문제가 있었으면 모든 기도는 전적으로 성령에 의해서 시작되고 진행되고 열렬히 기도하게 되고 끈기 있게 기도하게 된다. 이런 것을 강조했는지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보면요, 칼빈은 그 신학을 전개할 때 당시에 많은 문제점들을 지적하되 그것을 성경으로 풀어나갔어요. 성경.
성경에 있는 그 다양한 방법을 가지고 당시의 문제점들을 지적하고 비판하고 방향을 제시하는 방법으로 이 신학을 전개했습니다. 그런 면에서 칼빈의 신학의 주 텍스트는 성경이었다. 참 놀라운 거죠. 여러분, 우리가 우리 시대의 많은 문제점들을 지적하고 비판하고 방향을 제시할 때 그 주 텍스트가 성경이냐 아니냐, 이걸 늘 점검해야 되는데 칼빈은 바로 성경이 모든 것의 텍스트였습니다. 결국 그 사상, 그 목회, 그리고 그 저술, 그리고 종교개혁의 모든 기본 첫 출발이 성경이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이 개혁의 주 텍스트였고, 그 신학의 주 교과서였고, 그 목회의 방향성이었고, 그 삶의 원리와 원칙 기준이었던 것입니다. 참 칼빈이 이렇게 성경을 중시하고 성경에서 모든 문제를 다 찾아내서 해결한 것을 보면 대단한 신학자였죠. 과연 칼빈은 장로교 체제를 세워서 종교개혁을 이룰 만한 거목이요 거장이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칼빈이 쓰임받았던 것 그 이유 있습니다. 철저한 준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성령 외에 칼빈이 인간적으로 어떻게 기도를 훈련받을 것인가에 대한 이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